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요즘 미혼 여성분들 중에서 결혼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런 고민글이 있었습니다. 제목, 결혼의 메리트를 모르겠어. 나 34살 여잔데 결혼의 메리트를 잘 모르겠어. 여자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이점이 있다라고 하겠지만 나는 연봉도 1억 정도 되고 재산도 자가 자차 있고 잘 사는 집안은 절대 아니고 내가 부동산 공부 플러스 재테크 해서 그래. 앞으로도 돈은 재테크 계속 할 거라서 걱정이 안 돼. 결혼하면 애도 내가 낳아야 하고 육아나 살림도 높은 확률로 내가 더 신경 쓸 것 같고 한국 사회에서 집안의 대소사도 며느리 노릇 바라지. 10년 넘는 내 커리어 솔직히 계속 일하고 싶어. 내가 성욕이 많은 것도 아니고. 능력 있는 남자는 아무리 존못 돼지라도 승무원이나 아나운서처럼 예쁜 여자 만나지. 외모 몸매 중상 여자한테도 시큰둥 하던데. 물론 남자들도 쉽지 않을 것 같아. 아직까지 가장이라는 무게가 있을 거고 남초에 사면 남자 사회도 만만치 않을 거고 편하게 쉬고 싶지만 집에서 와이프 잔소리에 바가지 등등. 내가 아직 철이 없어 그런가? 나이가 들면 어차피 모두 혼자 되고 외로운 인생이겠지 싶은데 그래도 따뜻하고 다정한 남자 찾아봐야 하나? 언제나 연애의 끝은 결국 결혼이라는 입구로 향하긴 하더라고. 글을 쓰고 퇴고하며 여러 번 읽어보니 내 자신이 이기적인 마음으로 채워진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솔직한 마음이야. 혜안이나 조언, 생각 공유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 귀담아 듣고 생각해보고 싶어. 이 고민글이 결혼을 비하한다거나 비혼주의를 올려치기 한다거나 이런 뉘앙스는 아니고 그냥 30대 중반인데 굳이 결혼에 대한 필요성을 강하게 느끼지 못한다. 이런 이제 의미다 보니까 댓글에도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견을 올려주셨는데 가장 공감이 갔던 내용이 이런 거예요. 지금이야 그런데 나중에 50대쯤 되면 엄청 외롭다네요. 저희 회사에 결혼을 안 한 40대 여성분들 히스테리가 어마무시합니다. 이분이 삼성카드 고객 서비스 센터에 다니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혼의 여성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확실한 건 타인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요. 결혼을 하면서 서로에 대한 배려를 더 배우는데 그런 과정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SK텔레콤 공감. 회사에서도 자기중심적이고 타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분들이 결혼하고 애가 낳고 나니까 바뀌더라. 네이버. 결혼한다고 다 좋은 사람이라는 뜻은 아님. 근데 대체로 결혼하고 애도 있는 유부 상사가 사람 냄새남. 적어도 내가 겪은 건 항상 그랬음. 신세계. 손해보지 않고 뭔가를 얻기만 하겠다는 마음이면 지금이 제일 좋지 뭐.
이 작성하신 분처럼 아직 30대 초반, 중반 정도면 주변에 결혼하거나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있는 사람이 또래 중에 그렇게 많지가 않고 미혼이나 기혼이나 이 성향의 차이가 별로 안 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나이가 더 들어서 30대 중반, 후반, 40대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확실히 기혼자분들이랑 미혼자분들이랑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단체 생활이나 조직 생활에서 봤을 때는요. 물론 이제 개인마다 기혼자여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 있고 미혼자여도 성숙한 분들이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삼성카드 고객 서비스 센터 이분 말씀처럼 결혼을 안 한 40대 여성분들 히스테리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결혼을 안 했을 경우에 한 30대 중반부터 조금씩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40대가 되었을 때 약간 일반적인 범주에서 벗어난 정도로 심하게 히스테리를 부리거나 아니면 주변의 다른 후배들이 연애하거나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꼴을 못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히스테리를 부리는 미혼의 여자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미혼이라고 다 그런 건 절대 아닌데 히스테리가 심한 분들의 그 분포도를 봤을 때는 기혼보다는 미혼이 확실히 많다. 미혼과 기혼을 비교했을 때는 기혼자는 어쨌든 관계의 폭이 넓어지잖아요. 배우자, 그러니까 남녀 성별이 다른 사람끼리 계속 부딪히고 소통을 하고 또 양보하거나 타협하는 것도 배워가고 자식도 있고 부모도 내 부모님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부모님 또 그 집안 식구들, 그러니까 관계가 확장되고 그 관계 안에서 물론 갈등도 겪고 힘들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의 폭이나 대응 방식이 좀 넓어지는 그런 경험들이, 그러니까 확장되는 경험이 확실히 있잖아요. 근데 미혼으로 나이가 들어갔을 때는 본인이 다양한 관계에 들어가서 아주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어렸을 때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여기 댓글처럼 나이 들었을 때 타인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는 분들이 기혼자보다는 미혼자가 많다. 그러니까 이렇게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성자분처럼 30대 초반, 한 중반까지는 이런 거를 못 느낄 수 있는데 결혼을 했을 때의 메리트가 크지 않다 이것보다는 나이가 들수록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일 때의 디메리트가 더 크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나 조직 내에서 보면 결혼을 하고 애가 있는 분들은 사실 회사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자기 삶의 절반 이상은 이 가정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갈등이 있더라도 집에 가면 가정에 집중을 하면서 이게 좀 잊어버리거나 환기가 되거나 또 가정이 화목하면 힐링이 되는 그런 작용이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제 미혼인 분들은 이 인간관계에 대한 비중이 회사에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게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회사 안에서 지나치게 개인적인 관계를 만들려고 한다던가 회사 안에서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너무 개인적으로도 크게 상처를 받는다거나 집착을 한다던가 그런 분들이 기혼보다는 미혼이 많기는 하거든요. 특히나 남자보다는 여자가 본능적으로 관계 중심적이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생각하는지 이 부분에 좀 본능적으로 욕구가 있다 보니까 이 욕구를 회사에서 풀다 보니까 공사 구분이 좀 안 되면서 본인도 마음이 되게 힘들어지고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후배들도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사연자처럼 아직은 나이가 많이 들지 않았는데 내가 결혼을 안 하고 계속 살 거라면요. 경제적인 부분도 당연히 준비하고 고민해야 되지만 그만큼 더 중요한 게 나의 어떤 정서적인 관리, 멘탈 관리 이 부분이거든요. 후배들, 동생들한테 히스테리 안 부리고 타인에 대해서 넓은 이해심을 가지면서 여유 있는 마음 상태로 관계하면서 지낼 수 있을까? 그렇게 나이가 들어가려면 나는 지금부터 어떤 노력을 해야 되나? 이 부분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진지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요즘에 결혼이나 아이를 낳는 거에 대해서 무조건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미혼이신 분들이 많은데 나이가 들어서 보면 아무래도 심리적인 성숙이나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결혼을 하고 아이도 양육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도 한번 넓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혼의 메리트를 모르겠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